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재 저를 데리러 오려는 제 사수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짬이 나서 영상을 켜봤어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 거냐면 소신발언 하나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워홀러들은 왜 성격이 이상할까 영상에서 올렸던, 다뤘던 내용이긴 해요. 유독 한국인 워홀러들이 이 정보라는 거에 굉장히 인색합니다. 그걸 다들 느끼시나요? 혹시 저만 느끼나요? 저는 어, 이렇게 실제로 만났던 한국인들이 많이 없어요. 직장에서 만났던 사람들은 아홉 명. 그래서 제가 현실 세계에서는 잘 몰라요. 근데 그 호주 워홀 단톡방 같은 거 있죠. 제가 여기에 대해서 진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이었다는 얘기는 현재는 좀 바뀌었다는 얘기인데 어, 일단은 나쁜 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랑을 <laughs> 자랑을 너무 많이 하고, 이게 근데 뭐 자랑해야 할 수 있죠, 사람이. 근데 어, 굳이 거기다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제 자격지심에서 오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대부분이 어, 좋지 못한 직장에서 좋은 직장으로 가기를 희망을 하고 있고 한데 진짜 극소수의 좋은 직장을 가진 사람들이 일부러 푸념을 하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우스대고 너무 보란듯이 단순히 사담의 목적이라기에는 좀 도가 넘은 지나친 메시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 걸 참으면서도 그 단톡방에 있기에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채팅방을 나가거나 하진 않았어요. 저는 뭐 조금이라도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었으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단톡방에 되게 많이 가입이 되어 있어요. 네다섯 개 돼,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이 유튜버를 통해서 만들어진 단톡방이라서 그 본인들이 등판할 때는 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긴 합니다. 그게 아닌 경우에 조금 쓸모가 없었다고 느꼈었던 거였어요. 또 어떤 일례가 있냐 하면은 어, 제가 보통 그 단톡방을 잘 안 봐요. 일을 하다가 그냥 그 순간 제가 그 미리 보기로 뜬 내용을 봤는데 제가 그 다음에 예정된 솔라팜에 가시는 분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평소에 저 같았으면 답변을 하지 않았겠지만 거기에다 대고 누가 메시지로 아, 거기 안 좋아요. 아, 가시는 거 별론데 가시더라도 바로 에이전시 바꾸세요. 이런 식으로 막 으름장을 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저 알아요. 저 거기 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분이랑 연락을 해서 결국에 만났던 게 제가 직전 솔라팜에서 만났던 그 한국인 언니 두 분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한 말이 그 언니들은 솔라팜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막 이것저것 물어봤대요. 근데 <laughs> 자기 정보를 안 풀려고, 최대한 안 풀려고 솔라팜 에이전시가 있어요. 레이버루라고, 그게 더블유에이 쪽에서 주로 하는 솔라팜 에이전시인데 그 이름을 밝히기 싫어서 L사, <laughs> 제가 L사에서 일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누가 자기 썰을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게 되게 꿀불견입니다. 솔직히.
차라리 말을 하지 말던가. 그리고 제가 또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이거는 저의 경험담인데, 자, 제가 일했던 그 솔라팜에서 에서 일했던 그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 이름이 더보예요. 그래서 더보에 있, 있는 동안 거기서 뭐 그쪽에 있는 거 뭐 좀 알기도 하고 그럴 법 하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한참 나중에 그 단톡방에 누가 어 제가 그 뉴사우스 웨일스 쪽에 세컨이 되는 양공장을 하나 아는데 그 저한테 개인톡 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어, 이게 내가 볼 때는 그 더보에 있는 양공장 그 플래처 같은데 왜 저렇게 비밀로 알려주는 거지 싶은 거예요. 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지만 혹시 그런가 싶어서 그거 혹시 더보의 플래처 양공장인가요? 왜냐면은 그게 되게 희귀한 정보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뉴사우스 웨일스 양공장이라고 하면은 그리고 세컨이 되는 그러면 되게 많이 없고요. 그리고 그 플래처라는 양공장에는 일단 한국인들이 되게 많고요. 그 선례들 앞서서 거기에서 일했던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채용을 되게 잦게 해요. 제가 그 더보에 있을 때도 그 뭐 다른 회사를 지원하려고 식닷컴을 찾아갔을 때 홈페이지에만 나와 있으면 우리가 찾기가 힘들잖아요, 지원 정보를. 근데 그냥 식닷컴에도 올라와 있고 그냥 자, 내가 지원하고 싶을 때 지원을 하면은 바로 인터뷰라던가 그런 걸 볼 수 있는 너무나 개방적이고 너무 좀 문턱이 나름 낮은 양공장인데 그분은 다시 가려는 그런 마음도 아니고 어 근데 그거를 왜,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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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왜 그렇게 하려고 하지? 저는 참 이해가 안 돼서 뭐 나름 생각이 있으셨겠지만 제가 그렇게 말해버리니까 알고 보니까 맞더라고요. 그분이 알려주려던 게 더보의 플래처 양공장이 맞, 맞았고 제가 먼저 선수를 쳐버리는 바람에 그분이 아 개인톡 주실 필요 없겠네요. 그냥 제가 대, 여기다 말씀드릴게요. 그러더니 더보의 플래처 맞고요. 이러면서. 근데 이런 모습이 저한테는 없다, 절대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전 이런 유튜브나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께 어떤 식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지, 어떤 걸 준비하면 되는지 이런 그런 방향성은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건 맞는데 진짜 직접적인 회사 정보나 그런 거는 전 알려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앞뒤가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거기에 돌아갈 계획이고, 그리고 제가 있었던 거의 모든 회사들이 다 소규모 크루라서 저의 채용조차 확실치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 내가 만약에 다시 지원을 해서 다시 그 회사에 들어간다면은 내가 그때는 말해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이게 나름 타당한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다른 분들께서는 아닐 수는 있겠죠. 그래요. 뭐 생각을 해보니까 다 나름대로 기준이 있겠네요. 뭐 그분께는 되게 큰 정보고 자기의 뭐 자산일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그 단톡방에 대해서 잠깐 제가 생각을 바뀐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브리즈번에 있는 사람들만 있는 단톡방이고요. 또 좀 유명한 단톡방이긴 한데 그쪽에 계신 방장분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참여도 많이 하시고 그분이 좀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그 방 분위기 자체가 되게 많이 으쌰으쌰하고 진짜 이상적인 한국인 커뮤니티인 느낌이더라고요. 소수 몇 명을 빼면은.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원초적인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좋은 직장을 가, 가진 것 같아 보이는 워홀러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다니는 회사 이름을 물어봐요. 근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아, 많이 받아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그런 걸 되게 서스럼 없이 물어봐요. 안부 인사도 없이 바로 묻는 경우도 많고 좀 불쾌할 정도로. 근데 그걸 알아봤자 자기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냐? 라는 거를 생각을 먼저 해보시면은 거의, 거의 백에 구십구 점 오는 다 자격도 안 됩니다. 왜냐면은 자격이 되는 사람은 벌써 그 루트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물어볼 필요가 없거든요. 뭐 그렇다고 그런 게 굉장히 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검색만 해보면 나오는 자료고 이런 것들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저도 이걸 누구한테 물어보고 한 게 아니에요. 뭐 물어봐서 정보를 얻고 그러면은 뭐 굉장히 운이 좋고 좋은 일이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길 꾸준히 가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손가락 조금 이렇게 놀려서 좀 검색을 해보고 그러면 안 나오는 게 없어요. 그 이후의 길, 그 진짜 디테일한 우리가 진정으로 궁금한 그런 것들 있죠. 어떤 에이전시인가, 걔네들 채용을 하는가, 이런, 이런 게 우리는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그 길을 따라서 준비를 막 하다 하다 보면은 거쳐가야 되는 길이에요. 자기가 뭘 이렇게 딱히 뭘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막 해야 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내가 솔라팜에 가고 싶어. 가, 솔라팜에 가기 위해서 뭐 그런 정보들을 유튜브에 치면은 여누초의 솔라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보시고, 보시고 준비를 막 하시다 보면은 그때 그냥 자기가 지원을 하다 보면은 그게 보이는 거지. 진짜 좋은 직장을 얻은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한테 회사, 에이전시, 뭐 채용 여부 같은 걸 물어봤자 돌아오는 게 없다는 말입니다. 말을 충-, 지금 한창 하던 중인데 제 사수가 와서 일단 끊고 호텔룸에서 다시 켜볼게요. 호텔 도착하고 바로 자가지고 영상을 마무리를 못했는데 근데 혹시 제 지인분들 중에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너무 개념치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면대면으로 얘기했을 때 물어볼 기회가 좀 더 많은 것도 사실이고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친해지다 보니까 저는 좀 물어볼 수 있다 생각해요. 그런 거는. 그런 거랑은 좀 다른 문제고요. 일단은 뭐 제가 해드릴 말씀은 이게 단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뭐 정보 물어보시는 거 다 좋아요, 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게 회사 이름이라던가 뭐 채용 정보라던가 그런 거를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앞으로. 근데 물어보기 전에 물어보는 뭐 쉽게 그렇게 물어보기보다 저희가 알아서 좀 분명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문서화돼 있는 신뢰성 있는 정보들을 저희가 추려서 하는 게 낫지. 어차피 저라고 해봤자 다 개인이고요. 뭐 바뀌는 부분도 있기 마련이고 뭐 맞으리란 보장도 없고요. 자기가 찾아보는 게 제일입니다, 우선은. 그렇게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저는 회의적이진 않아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뭐 그 물어보시는 그 당시에 쓸데없는 정보일 거고 대답해주시는 분들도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도가 높을 거다 라는 게 제, 저의 의견입니다. 저도 나름 경험이 많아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들을 유튜브에 많이 올리고 있어요. 여태껏 올렸던 그 영상들도 있고 특히 솔라팜 관련해서 제가 되게 많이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문의 주시면 제가 그거 참고해가지고 영상 만들고 있고 영상을 안 만들더라도 답변을 제가 최대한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단톡방 있잖아요. 브리즈번 단톡방. 거기서 제가 진짜 공감 가는 텍스트가 있어서 그게 그때도 누가 정보를 달라고 그랬어요. 에이전시 정보를. 근데 거기 있던 방장님인가 뭐 매니저인가 어떤 분이 자기가 이걸 알려드린다고 하면은 그 본질 자체가 좀 다, 달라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우리가 그 물어보는 이유는 그거잖아요. 돈도 많이 벌고 좀 외국인들도 많은 공간에서 언어도 좀 향상되고 싶고, 근데 내가 그 회사 이름을 밝혀서 지원자가 몰리고 그러면 점점 임금도 나, 낮아질 거고 뭐 당장에 한두 명은 운 좋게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그렇게 한번 공개된 장소에서 한번 말을 해버리고 나면은 나비 효과를 불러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좋지 않은 직장이 점점 되어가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해요. 실제로 솔라팜, 솔라팜의 경우 점점 그 시급 자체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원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돈을 많이 줄 필요가 없죠. 대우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요. 우리가 그런 솔라팜을 원하는 게 아닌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생각해보시고 장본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냥 본인이 본인의 길을 알아서 찾으시면은 어디서부터 선이, 손을 대야 될지 감도 안 잡히시겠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엉겁결에 뭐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기회가 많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기회의 땅에 왔잖아요. 다 나와 있는 그 길로 가기에는 의미가 없잖아요. 좀 특별하고 의미 있는 호주 워홀 생활을 해보시는 거 어떠실런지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혹시 이거 이 영상에 대해서 문의 주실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